별다방이 입점하면은 건물 가격이 왜 폭등하는가? 요 주제였었어요. 별다방 한 달 매출 1억만 되더라도 곱하기 15%가 되면 얼마가 되겠어요?
이런 게 실제로 시험에도 나오는 내용인가요?
34회 공인중개사 시험에서 실제로 기출문제로 나왔었죠. 자, 우리 첫 번째 주제 별다방 요거 완료했어요. 별다방이 입점하면 건물 가격은 왜 폭등하는가? 다 이해하셨죠? 우리 이제 두 번째 범죄도시 1편 마지막 대사. 범죄도시 1편 보시면은 맨 마지막에 인천공항 화장실에서 마동석 배우님과 윤계상 배우님이 싸우기 시작하죠. 근데 그 싸우기 전에 하는 대사가 있어요. 그 대사가 뭐였죠? 처음에 대사가?
혼자 왔니?
꼭 혼자야? 라고 물어보기 전에 하는 대사가 있어요. 그 세면대에서 휴지를 잔뜩 많이 쓰고 얼굴을 닦고 휴지를 냅두고 마동석 배우님이 그 세면대 앞에서 휴지를 쥐고 하는 대사가 있죠.
휴지를 왜 써?
휴지 왜 써? 오케이. 범죄도시 1편 마지막 화장실 장면에서 이런 대사를 합니다. 휴지를 왜 그렇게 많이 써? 뒤에 오는 문제 때문에 우리 부동산 학개론에서 배워요. 세금도 안 내는 놈이라고 얘기해요. 이런 인천공항이나 공공장소 혹은 공중화장실 등에 있는 소모성 재화, 뭐 휴지나 이런 것들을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공공재화다라고 얘기하고 화를 지우고 공공재다라고 얘기를 해요. 이 공공재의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어요. 뭐 공원이라든지 가로등이라든지. 이 공공재는 원하는 것보다 항상 많이 있을까요? 적게 있을까요?
적어요.
적죠?
네.
공중화장실 갔는데 휴지가 없는 경우 본 적 있어요? 없어요?
맞아요.
있죠?
써요.
네.
내 가방에 있는 휴지를 가지고 가죠. 이거 왜 가져가는 거예요? 없을까 봐. 없을까 봐라는 생각이 드는 것 자체가 공공재는 사회에서 필요한 적정량보다 많이 만들어진다, 적게 만들어진다?
적게.
적게 만들어진다. 그렇죠. 공공재라는 요 재화는 사회가 필요한 것보다 적게 만들어지기 때문에 요게 무엇으로 이어지냐면 시장 실패의 요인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시장 실패가 뭐예요? 교수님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겠죠. 시장에 맡겨두었더니 제대로 만들어진 거예요? 조금 만들어진 거예요?
조금.
조금 만들어진 거죠. 그래서 시장이 실패한다라고 설명한 거예요. 공공재의 그 개념을 가지고 와서 공공재는 시장 실패 요인 중에 하나가 된다.
실패.
그래서 시장 실패 요인은 크게 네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공공재에 해당하는 거예요. 공공재는 두 가지 특성이 있어요. 두 가지 특성이 있는데 첫 번째는 비배제성. 휴지를 많이 쓴 건 잘못이 아니에요. 근데 뭐가 잘못이지?
세금.
세금을 안
세금을 안 내는 거. 그렇죠? 세금을 안 내는데도 휴지는 쓸 수 있죠. 배제할 수 있다, 없다? 배제할 수 없다. 야, 너 세금 안 내니까 쓰지 마 라고 해요, 못해요?
못해요.
못한다고. 그래서 비배제성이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두 번째는 비경합성이에요. 그 휴지 쓰려고 서로 싸워요? 안 싸워요? 안 싸우죠? 또 두드려서 휴지 있으신가요? 하면은 좀 주세요 하는 거죠. 공공재를 쓰기 위해서 싸우진 않는다, 그 뜻이에요. 요거 두 가지 때문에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무임 승차 문제가 생기죠. 시장이 원하는 것보다 적게 생산되고 무임승차 문제가 생길 수 있어서 시장 실패 요인 중에 하나가 되는 겁니다. 공공재 아시겠죠? 공공재는 범죄도시 1편 그 세금 안 내는 놈 쓰지 마 해요, 못해요?
못해요.
못해요. 그래서 무임승차 문제가 생기는 거고 적게 생산돼서 시장 실패가 벌어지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네, 혹시 질문 있으신가요?
아, 근데 이해는 잘 되는데 이런 게 실제로 시험에 나와요?
네, 시험에 나오죠. 시험에 뭐라고 물어보냐? 다음 중 시장 실패 요인이 아닌 것은? 이라고 나오죠. 1번, 2번, 3번, 4번, 답은 몇 번? 답은 5번 이렇게 시작하시면 되겠죠. 왜? 시장 실패 요인은 무조건 뭐밖에 없으니까? 네 가지밖에 없으니까. 시장 실패 요인 네 가지 뭐예요? 왜? 불공정 이렇게 설명드려요. 시장이 왜 실패하는데? 왜? 불공정하니까. 시장 실패 요인에서 요 네 가지 요인을 물어보거나 외부 효과만 따로 단독 문제로 나오는 경우가 가끔씩 있어서 제가 항상 왜 불공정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우리 두 번째 시간 시장 실패 요인이었고요. 범죄도시 1편이라는 영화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전달 좀 드려보았습니다. 시장 실패 요인 네 가지 뭐라고요?
왜?
왜? 불공정.
불공정.
아시겠죠? 다음 시간 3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